다윗은 찬양의 책 시편을 생각나게 하는 사람이고, 반면에 솔로몬은 지혜의 책인 잠언을 떠오르게 합니다. 시편 150편 중에서 절반 이상을 다윗이 지었습니다. 그러면 지혜의 책 잠언은 누가 지었을까? 오늘 1절 보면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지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누구냐 그렇게 물으면 솔로몬이라고 대답을 해요. 예수 믿는 사람들만 그런 대답하는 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솔로몬이 가장 지혜롭다, 그렇게 인정합니다. 이처럼 솔로몬은 지혜로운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지혜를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누구나 미련한 사람보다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부모는 자기 자녀가 미련한 사람이 되기보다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바라고, 지혜로운 사람, 지혜로운 자녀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돈을 들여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왜냐? 미련한 사람보다는 지혜로운 사람이 사회에서 더 인정받기 쉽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고, 미련한 사람보다는 지혜로운 사람이 사회에서 더 성공하기 쉽다, 그렇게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목사인 저도 지혜로운 사람 되기를 위해 기도하고 있어요. 저도 저희 자녀들이 지혜로운 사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고, 우리 교회 성도들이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최후의 심판날에 심판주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두 부류의 사람으로 나누게 되는데, 한 부류는 착하고 충성스럽고 지혜로운 사람이고요. 또 한 부류는 악하고 게으르고 미련한 사람, 그렇게 나눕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미련하다 책망 받으시면 안 됩니다. 지혜롭다, 그런 칭찬 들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롭다, 그 칭찬 듣기 위해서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열심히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는 것입니다. 주님으로부터 미련하다는 책망이 아닌 지혜롭다 칭찬 듣는 저도 그리고 우리 모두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롭다 여기시는, 인정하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성경 여러 곳에 그 대답이 나와 있지만 특별히 잠언에 그 대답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이 굉장히 중요한 책입니다. 잠언은 하나님께서 지혜롭다고 여기시는, 인정하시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정확하게 분명하게 가르쳐주는 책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롭다고 여기는 사람이 누굴까? 1장 7절, 잠언 1장 7절 한번 보십시오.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잠언 1장 7절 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무엇이 지혜요 무엇이 지식인가? 세상에 지식을 많이 쌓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학문을 많이 연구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내가 쌓은 지식과 내가 연구한 그 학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되어야만 합니다. 지식을 쌓을수록, 학문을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서부터 멀어지면 그 지식, 그 학문은 참 지혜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할 때 그 지식이, 내가 쌓은 학문이 지혜가 되는 거예요. 지식을 쌓을수록, 학문을 연구할수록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는 것을 가리켜 교만이라고 부릅니다. 교만이 뭐냐? 간단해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을 더 높이 치세우는 것을 교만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배우는 것과 우리가 공부하고 노력하는 모든 것들이 교만이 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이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가 교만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지혜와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교만한 사람은 망하게 하십니다. 잠언을 보면 교만은 망하는 지름길이라고 하는 말씀이 계속 반복해서 나타납니다. 배울수록, 학문을 쌓을수록, 많이 가질수록, 높은 자리에 올라갈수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교만한 사람이 되기가 쉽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요. 그리고 반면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스스로를 높이는 사람을 교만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경외함으로 자신을 낮추는 사람을 높이십니다. 반면에 자기 자신을 스스로 높이는 교만한 사람을 강제로 낮추십니다. 자신이 자기가 자신을 높이는 교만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높여 드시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지혜와 지식의 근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경외, 이 경외라고 하는 말이 무슨 뜻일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것일까? 경외라고 말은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잘 쓰지 않는 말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경외라는 말이 자주 나타나요. 특별히 이 경외라는 말을 하나님께 연관돼서 쓰여지고 있습니다. 경외가 그러면 무슨 뜻인가? 간단히 말하면 경외는 두려워한다는 뜻이에요. 두려워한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쓰는 두려워한다는 말과 경외는 좀 달라요. 보통은요, 사람들이 두려움을 느끼면 자기에게 두려움을 주는 대상을 피해서 도망다녀요. 누가 두렵다 그러면 그 사람 피해서 도망가요. 어떤 게 두렵다 그러면 그쪽으로 가지 않아요. 멀리 삥 돌아갑니다. 그게 두려움이죠. 그러면 경외는요, 경외도 두려움 맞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두려움과 다른 것은 경외는 두렵지만 피해 다니는 게 아니라 그 자기에게 두려움을 주는 그 대상에게로 오히려 가까이 나아가는 게 경외인 거죠. 모세를 보세요. 모세가 애굽에서 도망을 가서 광야에서 양을 치다가 불붙는 떨기나무를 보았습니다. 흔한 현상이라고 해요. 떨기나무에 불 붙는 게 흔한 현상인데, 아, 불이 붙었나 보다 생각했는데 그 불이 꺼지지 않고 계속해서 타오르는 거죠. 그러자 모세가 두려움을 느껴요. 왜 불이 꺼지지 않을까? 이게 무슨 현상인가? 여러분, 그런데 모세는 이 두려운 이 불 붙는 떨기나무 그쪽을 향해서 도망가는 게 아닙니다. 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현장으로 나아갑니다. 그게 경외예요. 두려운 마음이 들었지만 그 두려움을 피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불 붙는 떨기나무 앞으로 가까이 다가가는 것, 그게 경외의 모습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신 창조주시고요, 우리들은 피조물이며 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 피조물이 죄인인 우리들이 하나님을 만나면 당연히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지만 하나님을 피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도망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두렵지만 떨지만 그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는 것, 그게 바로 경외입니다. 두렵지만 그 하나님을 피하여 숨는 것이 아닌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죠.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두렵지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경외를 경험하는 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자녀들만 경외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무섭다고 부모님을 피하고 도망다니는 자녀가 어디에 있습니까? 부모님이 부르시면 부모님께 나아가는 게 자녀가 아니겠습니까? 자녀가 아닌 사람은 무서운 사람 보면 피하고 숨고 도망가지만 자녀는 그 부모를 부르면 부모에게 나아가는 게 그게 자녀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냥 공포와 그냥 두려움이 아니라 공포와 두려움을 느끼지만 그 두려움에게, 그 대상에게 가까이 나아가는 게 바로 경외인 거죠. 아담과 하와를 보세요. 여러분, 선악과를 따먹기 이전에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경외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시면 항상 아담과 하와는 두려웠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교제를 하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피한 게 아닙니다. 두렵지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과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동물을 갖고 오면 그 동물의 이름도 맞추며 이름을 지어가면서 하나님과 대화를 나눴던 분들이 아담과 하와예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 그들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찾아오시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숨습니다. 하나님 앞에 도망가게 됩니다. 왜요? 부끄럽기 때문이었고요. 또한 두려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 짓기 전에는 하나님이 두려웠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죄를 지은 이후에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고 숨기에 바빴습니다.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도망가기에 바빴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경외의 모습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보십시오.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주로 오실 때 하나님의 자녀들은 재림주로 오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두려움에 떱니다. 그러나 주님으로부터 도망가는 게 아닙니다. 두려움에 떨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을 맞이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이 땅에서 살아가는 죄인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소리칩니다. 산들아, 나를 덮어서 나로 하여금 주님을 보지 못하도록 하고 주님이 나를 보지 못하도록 해라. 무슨 소리입니까? 주님으로부터 숨겠다는 거예요. 주님 보고 싶지 않다는 거죠. 주님 보기에 두려우니까 도망가고 싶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주님에게서 멀어지고 주님으로부터 도망치는 것이 세상의 모습인 겁니다.
왜 시편을 읽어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복이라고 말씀하시는 것 아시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이 두렵지만, 하나님 만나기가 두렵지만, 그러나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두렵지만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이 두려워 피하려고만 하고 하나님 앞에 도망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울면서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 두려움에 떨면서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사울왕은 죄를 지은 후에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었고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다윗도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다윗도 하나님 앞에 버림받을까 봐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두려움에 떨었지만 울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게 다윗과 사울의 차이입니다. 똑같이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을 도망가고 두려워 피한 사울은 망하게 되었고, 울면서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렸던 다윗은 하나님 앞에 성공한 사람이 되었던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다음에 살펴볼 전도서 12장 13절을 보면 일의 모든 결국을 우리가 다 들었으니 그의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게 모든 사람들의 본분이다. 우리의 본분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128편 1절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길을 걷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 복을 받는 지름길이라는 거지요. 왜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할 마땅한 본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마땅히 해야 할 본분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좋은 것만 받기를 바라기를 마셔야 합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셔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된 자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저도 그렇고 우리 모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된 자리에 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마음을 성경은 경건이라고 불러요. 경건이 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만 그 두려움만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게 경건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것을 망령이라고 일컬어요. 십계명 네 번째 계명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지 말라 말씀하는데, 망령되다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왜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거죠. 왜 사람이 망령되게 행동을 하고 말을 하느냐? 하나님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을 두려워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망령되게 행하는 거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보세요. 사람들이 더 이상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그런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세대보다 더 큰 문제는 뭐냐? 여러분, 교인들이 더 이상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요. 우리 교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교회에서 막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인 교회에서 쌈박질을 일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더 큰 문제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경외하셔야 합니다. 교인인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데 세상이 어떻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교인인 우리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세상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겁니다. 자식이 자기 부모를 존중히 여기지 않는데 남들이 그 부모님을 존중히 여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지혜요 지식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바로 마땅히 우리들이 해야 할 본분이고, 이것이 마땅히 하나님께 복받는 비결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이 죄악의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하셔야 할 일, 우리가 회복해야 할 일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이것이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 드리는 일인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그 일에 저도, 그 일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함께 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가, 우리 교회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로 인하여 이 시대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복 있는 그런 일들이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입니다. 이 사실을 꼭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두려움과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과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존중히 여기는 경외의 마음이, 경외의 믿음이 우리에게 충만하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컫는 이 죄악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본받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러한 때일수록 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두려움에 떨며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경건을 회복하는 저희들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